요리는 과연 재능의 영역일까?
어렵다. 그 좀 무거운 거긴 한데 노력 분명히 필요한데.
나도 뭐 나이 먹고 이런 얘기하고 별로 하고 싶지 않지만 근데 그, 근데 그게 현실인데 어떻게? 안녕하세요, 감칠이분들. 아, 오늘은 제가 여기 호시우보 호시우보라는 데 왔는데 여기 오늘 야마자키 시로라는 셰프랑 오늘 같이 콜라보 있다고 해서 온지음 셰프님이랑 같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온지음의 헤드 셰프 박성배입니다. 어, 이렇게 나와서 너무 처음 나오는 거래 가지고 <laughs> 네, 한번 파이팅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요.
얼굴 빨개지셨네.
순간 빨개져요.
<laughs> 오늘은 제가 이제 뭐 호시우보의 김호윤 셰프는 잘 알고 있고, 야마자키 시로 같은 경우는 제가 일본에서부터 오랫동안 좀 지인이에요. 그래서 오늘 응원도 하고 오랜만에 얼굴도 볼 겸 그리고 음식도 한번 먹어볼 겸 해서 왔으니까 한번 눈으로 한번 보시면서 같이 즐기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제작한 함이고 한국적이면서도 멋있게 성의 있게 저희가 고, 준비한 고기들을 보여드릴 수 있게 함을 제작했고, 오늘은 야마자키 상이랑 팝업을 하니까 여기 이제 특별히 제작해서 호시우보 야마자키라고 제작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저희 준비한 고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된 고기들이고요. 안심이랑 숙성을 오래 한 등심, 그리고 새우살, 부위 하라미, 안창살. 오랫동안 준비했는데 지금 채끝만 색이 좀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한우는 숙성을 하면 특유의 치즈 향이 있잖아요. 좀 다른 나라서와 다르게 더 아주 맛있는 숙성 블루치즈 향이 나는데, 블루치즈를 발라서 그 균을 입혀가지고 숙성을 한 겁니다. 그렇게 준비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맛을 좀 볼까요, 우리가? 여기 이제 아까 전에 파김치라 했잖아요. 이게 하얗게.
아,
음.
김치랑 요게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빨갛지 않은 이런 것들이 좀 단순한데 어떻게 보면은 되게 새롭게 느껴지는 것 같긴 해요.
음.
좋은데 고기랑 같이 먹기 딱 좋을 것 같은 균형감이 생각보다 어떻게 보면 쉬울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운.
맞아요. 기본 나물부터 일단 반찬이 간이 딱 되는, 착 감기는 게 고기랑 먹기 때문에 어울리는 반찬으로 구성한 것 같아요.
음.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엄청 고소해요.
얘는 고마다레 형태로 깨 베이스로 해서 흑임자 그런 걸 갈아가지고. 근데 네,
엄청 진하니까 트러플 맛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깨향이 되게 고소해서 고소함이 계속 올라와요.
음. 나 이게 진짜 기대되는데.
음, 먹어봐요. 복어회.
한국 사람 입맛에 맞춰 매콤하게.
음, 약간 바이니쿠 형태로 이제 약간 그걸 응용한 것 같은데 우메보시랑 해가지고,
음.
음, 산미랑
음. 이건 뭐죠?
이건 청알. 어.
아, 이게 다시마에 감싸져 있는 거랑 있고 이게 두 가지가 있는 거죠?
네, 맞아요. 또 어디, 어디 생선에 붙여가지고 한 것도 있고.
음, 맞아. 음.
육회 한번 먹어볼까? 담아서 이렇게. 음.
육회라든지 육사시미는 어느 부위를 좀 좋아하세요?
꾸리살이랑 아니면 뭐 기름 부족하면 이제 채끝 섞어서 같이.
음. 일본에 있는 셰프가 꾸리살을 갖다가 딱 해줬는데 이런 맛이 있구나. 그때 처음 알았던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 일본에 있을 때 이 소고기를 좀 많이 공부했던 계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일본 또 소고기뿐만 아니라 그때 마사시? 말고기도 같이 하니까.
말고기. 음, 전 당나귀 먹어보고 맛있구나라는 걸.
당나귀는 못 먹어봤습니다.
근데 당나귀를 먹고 나서 농장에 당나귀 봤는데 야 이리 와 하니까 달려오는 거야. 와, 그다음부터 내가 안 갔어.
어. <laughs> 근데 우리나라에 있어요, 당나귀가?
있, 있어요.
아, 난 우리나라에 있는지 몰랐네.
내가 너무 강하게 보니까 미안하더라고.
음.
그래서 그다음부터 안 갔어. 한번 당나귀 고기 먹을 일 있을 때 당나귀는 보지 마십시오, 진짜.
그리고 뭐 우리나라는 고기의 폭이 좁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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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본만 해도 사슴, 멧돼지라든지 그리고 너무 많은 거를 어, 또 뭐 자라도 마찬가지로 많이 쓰는데
그렇죠. 다양한 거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음, 음. 여기 저희가 이제 야마자키 시로라는 친구는 지금 현재 일본 미슐랭 원스타 셰프고, 그리고 이제 일본 타베로그에서 top ten 안에 들어있어요. 골드 받고 있고, 일본은 이제 미슐랭보다는 타베로그를 더 많이 쳐줍니다. 어, 이 친구는 제가 알게 지낸 지가 십 년 좀 넘었어요. 이 처음에 제가 우연히 스시집 갔다가 스시를 먹고 가이세키 맛있는 데 좀 없어요? 하다가 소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연히 갔는데 자리 하나 비어서 딱 한 자리 딱 끼어가지고 밥을 먹는데, 그때 이십 대 후반 때 시작을 했는데 너무 오십 대의 맛이 나는 거예요.
음, 내공이 있구나.
음식의 깊이가 너무 좋았고 같이 좀 친해지면서 대화도 많이 하면서 있다가 이 친구가 가게 건물주로 인해서 쫓겨난 거예요. 그 얘가 갑자기 순간적으로 이제 매장도 없어지고 그런 어려움이 있었고, 그때 이제 저랑 한국에서 콜라보를 해가지고 슈미야 미코 때 또 이제 포항 내려가서 음식도 먹고 같이 그런 옛날 때부터 같이 처음부터 너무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고, 또 이 친구 왔을 때도 좀 뭔가 좀 보여주고 싶었어. 또 이제 이 친구가 이제 다행히도 일본에서 정부에서 돈 빌려가지고 매장을 오픈했는데, 그 니시아자부에 있는 야마자키라는 레스토랑입니다.
어, 음,
할 때부터 너무 떠가지고 그래서 이제 미슐랭 바로 받고, 또 지금 또 이제 예약하기 일 년 동안 예약이 안 되는, 근데 인당 지금 음식값이 오십만 원.
음, 오십만 원?
음.
어, 모수보다 비싸네요.
<laughs>
<laughs> 이 철판이 정말 정말 맛있고 좋은데 일반 사람들은 비주얼적으로 숯을 찾아보니까
눈에 봤을 때 그냥 플라시보 효과가 더 있지.
아시는 분들은 그걸 따지지 않는데 고기의 본질을 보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숯이냐 아니냐 그런 것도 많이 있을 것 같긴 해. 와, 이쁘다.
결대로 썬 거는 그 소금이랑 해서 드셔보시고, 와사비.
음.
저는 그냥 안 찍고.
네, 요거는 이 흑백 소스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어, 내가 좋아하는 익힘이야. 진짜로. 난 이거 너무 좋아. 이 익힘 너무 좋아. 와, 아름답다.
음.
음.
짠. 나. 네.
굴나베예요.
굴요.
네.
위에 올려진 건 뭐예요?
머랭.
아, 머랭. 예.
위에다 뭘 언탑했다.
여기 머리 흰자. 예, 흰자 올려서 부추랑 굴이랑.
진짜 뭐래. 칼칼하다.
음.
지금 이게 블루치즈 한 거예요?
네네네.
잘 나요?
Aging 오래 한 그런 거하고 느낌 틀리긴 하네요. 근데 본질적인 맛이 나면서 약간 살짝 얹어준 약간 메이크업한
네, 맞아요.
음, 음, 하고 주시하고.
느낌이야. 음.
오, 양십팔, 오, 네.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아, 아, 아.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ようこそ、ようこそ韓国へ。
아니,
여기 시로상 です. 아,
はい, 네, どうぞ.
いただきます.
와, 이거는 <laughs> 와, 맛있다.
음, 달큰하다.
아,
이번에 감칠이 이제 모임을 하는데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보니까 다 고등학생 조리과 애들이 많이 시청을 많이 했어.
아,
그걸 보고 이제 그들 친구들을 위해서 선배이자 스승이자 가볍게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우선 저희 아들이 이번에 고등학교 올라가니까 이제 아들 생각하면서 지금 뭐 우리나라에 또 유명한 고등학교 보면은 한조고도 있고 뭐 서울에선 고명 외식고등학교도 있고 뭐 지방에 여러 고등학교가 있는데 지금 온지음에서도 고등학교 나와서 대학까지 가서 온 친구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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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저는 바로 요리를 바로 내가 투입해서 한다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요리를 할 수 있는 준비 가짐, 마음가짐으로 체력 단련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음, 음, 그치. 체력도 필요하지.
우선은 현실이잖아요. 아침 일찍 출근해가지고 밤 늦게까지 서서 일을 해야 되는데 업장마다 틀린데 어쩔 때는 쉬는데도 쉬는 시간도 있지만 어쩔 때는 쉬지도 못하고 쭉 일할 때도 있잖아요.
음, 맞아.
그러니까 처음에 진짜 애들이 한 달 안에 간둔 애들 진짜 많잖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적응이 안 된 거지 나랑 안 맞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본인이 좀 어떻게 끈기라든지 이게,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맞아. 저, 그러니까 우리 아들, 아들을 내가 키운다는 플랜으로 한다고 하면은 몸을 만들고 그리고 칼 공부를 시켜야 되는 거야, 첫 번째.
음, 당연하지.
우선은 내가 이 칼 갖다가 먹고 사는데 좋은 운동화 신고 좋은 메이커 옷을 입는데 칼은 정말 싼 걸 사거든요.
음, 음, 음,
아, 처음에야 칼을 싼 거 사도 좋아. 근데 웬만큼은 내가 전문가로서의 칼을 가져야 된다.
맞아.
근데 칼을 가지려면 칼 공부를 해야 된다.
관리를 잘해야지. 맞아.
어, 칼이 어떤 칼이 있고 칼의 스테인리스의 종류, 무쇠인지 뭔지, 그리고 어, 왜 칼이 녹슬지?
음, 음, 음,
그것도 모르고 쓰는 사람도 많고 녹슬니까 안 좋아가 아니라 정확하게 알고 쓰고, 또 중요한 거는 칼을 가는 숫돌에 대해서 생각을 다시 해보는 거예요.
음,
우리가 올바른 스승을 만나야 제 인생이 잘 가는 것처럼 카라테는 정말 좋은 숫돌을 만나야 되는데, 어쩔 때 저는 이제 식당에 이제 어느 레스토랑에 가서 이제 보면은 칼 숫돌을 보고 여기에 이제 수준을 제가 그냥 느낌으로 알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레스토랑 화장실 가보면 안 되잖아요.
음. 맞아, 맞아.
숫돌을 보고 숫돌이 이게 갈라져 있는지 아니면 휘어져 있는지 보고 아, 여기는 오케이다, 이거를 제가 판단하긴 해요.
그치, 그치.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 준비는 칼을 항상 나를 잘 세워놓는 거.
그게 시작점이죠, 이게 먼저.
음.
그게 안 되고 나서 뭐 칼질한다? 저도 예전에 연어 메뉴 있다가 한 일 년 동안 빼버렸어요. 왜? 대파도 못 쓰는데 무슨 연어야.
이제 그러니까 사실은 기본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이 요리할 수 있는 기본이란 내 체력 관리, 그러니까 내 몸이 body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칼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그리고 나서 들어가는 것들이 양념을 제대로 아는지, 기본이죠.
음,
육수라든지, 그리고 우리가 쓰는 이 소금과 간장, 양념, 그러고 나서 원물이 중요하고, 그러고 나서 요리에 들어가면 되는데, 뭐 처음부터 대단한 요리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집에서 편하게 먹는 된장찌개든지 우리가 흔히 고등어 구이든지 닭도리탕이라든지, 그러니까 흔히 스텝밀로 만들어 먹는 것들도 잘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은 그것도 어렵고, 닭도리탕 하나 잘 만들려면 방법도 너무 종류가 많고 잘 만들려면 닭을 이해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셰프님이 나랑 딱 공통점이 딱 그냥 세 가지인데, 하나는 체력 관리, 내 건강해야지 뭐가 요리 나오고, 두 번째는 칼과 숫돌, 그쵸, 기본.
음, 정신도 건강하고.
요리하는 사람에서는 칼이 기본이죠. 세 번째는 재료에 대한 이해력 플러스 기본 소스의 이해력이 중요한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언어도 중요하고 또 역사도 알아야 되고.
쉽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요즘에 젊은 친구들한테 처음에 면접 볼 때 내가 하는 게 있어요. 이름, 한자 이름 알아? 물어봐요.
아,
오십 퍼센트 이상이 몰라. 근데 제가 중요해요. 내가 누군지는 알고 나를 이해해야지.
나 자신을 알아야 남을 탓하기보다는 나를 탓할 수 있으니까.
그렇지. 음. 그렇지.
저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아야 치료가 가능한 거잖아요, 맞죠?
음, 맞아요, 맞아요. 자, 또 카츠산도 왔네.
음,
음, 트러플을 막 좋아하지는 않는데 개인적으로 오일 쓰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이게 밸런스가 잘 맞으면 나는 개인적으로 좋다 보거든.
음. 제일 중요한 게 음식의 밸런스 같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간을 약해도 간의 약함의 밸런스가 맞으면 진짜 맛있고, 조금 짜도 짠 거에 밸런스가 잘 맞으면 음식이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지. 저는 이십 대 약간 좀 젊은 친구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냥 이십 대는 그냥 예스맨이 되어라, yes girl이든 이십 대 때는 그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모든 걸 흡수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처음에 강원도 촌놈이 신라호텔 이력서 딱 쓸 때 뭐 네가 신라호텔을 쓰냐 막, 웃, 막 웃고 그랬어요.
<laughs>
근데 그냥 어, 모르잖아. 그냥 신라호텔 그냥 가봤는데 간 김에 인사과를 가서 이력서를 받아왔다는 거 자체 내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그렇지. 음.
그냥 그거 자체로 내가 인사과 가서 이력서를 받아왔어.
음. 음.
이거 하나로 좀 끝난 거였어요.
음.
근데 혹시나 모르니까 그냥 써서 내, 낸 거거든요.
음.
삼 개월 뒤에 연락이 온 거야.
선입견.
음.
시작도 하기 전에 안 된다라는 그 선입견, 그걸 버리십시오.
음, 안 될 거야. 어.
저도 우리 사람들 뽑을 때 먼저 이력서 없이 그냥 찾아온 애들, 일을 못하든 잘하든 간에 그 친구를 먼저 연락해서 먼저 오라고 얘기를 해요.
밥 먹고 이력서 주는 친구들 좀 높죠.
아,
어, 내가 이 레스토랑에서 정확하게 알고 일을 하고 싶으니까 밥을 열심히 먹고 이력서 딱 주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음. 음.
너무 맛있게 먹어. 그러면은 약간 플러스 역할이 있죠.
온지음 이제 어?
<laughs>
지원자들 많을 것 같은데. 근데 안 나가잖아.
그니까요.
<laughs> 지원자들이.
<laughs> 안 나가.
어.
오늘만 드실 수 있는 이거 스페셜 에디션. 오늘 준비한 거는 제 볏짚으로 훈연한 새우살이고 아주 뜨겁게 하진 않고 있어요.
어. 아, 이제 나왔구나.
근데
아, 이건 어떻게 보면 따뜻한 육포 먹는 느낌도 들긴 하겠는데.
어, 맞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술에 먼저 적응을 한 상태에서 볏짚 훈연한 고기를 드셔야, 그래야지 고기가 가진 풍미들을 술이 더 대비시켜줘가지고 바로 느낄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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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짠.
뭐 튀긴 거 먼저 먹어.
두툼한 거 드세요. 두툼한 거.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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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등심 중에서도 제일 부드러운 부위고 어르신들이 좋아한다는 부위인데 이렇게 또 먹으니까 고기 맛도 느끼면서 감칠맛도 느끼면서 또 술을 한 잔 먹으면서 어 반주가 반주도 너무 좋은.
술 향이 지금도 남아있거든요.
음.
술 향이 얘를 그냥 이렇게 하면 눌러주는 느낌인데 그래도 술 향이 와 눌러주지가 않다. 그리고 얘를 나만하고.
딱 한 점만 먹으라고 하면 이렇게 볏짚으로 익힌 새우살, 바싹 익힌 새우살에다가 피트 위스키 같은 거 딱 하나 할 것 같아요.
음. 음.
아.
피트 위스키 딱이네. 술을 좀 먹을 줄 아는구나. 음. 뜨거운 고기만 먹다가 호윤 셰프가 딱 의도한 대로 나온 것 같아. 제일 느끼한 부분이라서 사람들은 첫 점은 좋은데 먹다 보면 느끼해서 못 먹는데, 근데 이 식으면서 오는 고, 고기 훈연 향이랑 또 살짝 드라이한 맛에 또 육즙이 안에 기름층이 딱 터지면서 어, 입안을 좀 더 어, 고소하게 더 느끼는 것 같아.これはシロさんのシグニチャー 이거 이제 어? いただきます. 어. 음.
운동이라든지 음. 미술은 재능의 영역이 있잖아요.
음.
요리는 과연 재능의 영역일까?
어렵다. 그 좀 무거운 거긴 한데 음. 저는 노력 분명히 필요한데 미술, 음악처럼 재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떤 친구는 생선을 내가 잡는 걸 보여주면 똑같이 따라하는 친구가 있고, 어떤 친구는 죽어라고 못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는 또 디테일하게 알려줘야 돼요.
그거는 있는 것 같아. 노력도 중요한데 타고난 사람이 노력해버리면 끝나는 것 같아. 하나의 좀 끝장을 보는 좀 성격이 있어야 그게 나중에 다음에 뭐라도 마침표를 찍을 수 있는 것 같아. 계속. 제발 문장을 쓸 때 쉼표 만들지 마라. 쉼표도 중요하지만 다 쉼표니까 문장이 안 돼. 하다 말다가 하다 말다 하다 말다니까 문장이 연결이 안 되고 그냥 그냥 쭉 하다가 그냥 흐지부지하게 끝나버린 게 많아서 마침표를 찍어가면서 일을 하나씩 해줘야 나중에 완성된 딱 문장이 되는 것처럼 지금 하는 일을 좀 잘, 잘 잡아서 열심히 하는 게 미래적으로 봤을 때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아.
음.
나도 뭐 나이 먹고 이런 얘기 하고 별로 하고 싶지 않지만 근데 그, 근데 그게 현실인데 어떻게?
근데 요리가 안 되면 또 잘하는 장기가 있거든요. 요리가 안 되는데 서비스를 너무 잘해. 그런 걸 잘하면 이쪽으로도 하면서 같이 이쪽 길을 갈 수 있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돌아가셨지만 이어령 선생님 이제 말씀하신 거 보면은 그 항상 사람들이 책을 읽을 때 글씨만 본다는 거예요. 글씨의 바탕을 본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음,
근데 그 바탕을 보는 그의 능력이 뭐냐면 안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렸을 적에는 요리만 보여요. 이 본질만 보이는데 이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 음식을 담은 그릇까지 보거든요. 더 나아가서는 공간까지 보고, 사실은 공간에 따라서 음식이 바뀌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공간에 따라서 음식이 바꿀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되는 게 이제 셰프의 능력이라고 생각하는데, 안목이라는 그 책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와요.
음,
예술을 보는 안목은 높게, 역사를 보는 안목은 깊게, 미래를 보는 안목은 멀리, 정치, 사회, 경제를 보는 안목은 넓게.
음, 음, 이게
어느 순간에 뭐 내가 하든 아까 말한 것도 거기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나중에 산에 올라가는 거는 마찬가지니까 내가 산이 이렇게 했으면 이쪽으로 올라가나 이쪽으로 올라가나 올라가는 거는 딱 하나로 올라가거든요.
음.
셰프라고 하면은 사실은 재능이 좀 그래도 필요하긴 한데 그 재능을 뛰어넘고 노력으로 또 승화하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정말 어떤 친구는 재능은 없는데 정말 하나를 똑같이 오랫동안 지속 가능한 힘이 있더라고요.
음. 음.
또 그런 친구는 그런 거에 어울리는 음식이 있고 또 창의적인 것에 막 개발한 친구는 또 그런 거에 또 어울리는 그 결이 있으니까 이 음식이라는 게 뭐 조그만 진짜 요건 밥그릇의 시장이 아니라 생명을 다루는 거고 어떻게 보면은 정말 문화 여러 가지를 다 품고 있다 보니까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행위를 떠나서 정말 저는 생명을 살리고 문화를 만들고 그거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생각을 해요.
음. 음.
거기에 요리를 한다는 거에 되게 자부심을 느끼고 우리가 어, 레스토랑에서 요리를 하면서 작가의 글을 쓰고 농사한 사람들 농, 음식 재료를 쓰면서 같이 공생한다.
음.
이거는 하나의 공생이고 또 이걸 잘하다 보면은 외국의 사람들이 밥 먹으러 오고 좋은 효과를 낼 수 있고.
음. 셰프님 어떠세요? 호시보고 이제 오늘 먹어보니까 좀 어, 어떤 느낌이세요?
저도 일본에서 야키니쿠를 했었고 되게 한국 스타일로 잘 풀어낸 느낌?
음.
이게 일식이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들 정도로 되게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게 없어. 재밌는 건 이제 볏짚 이건 재밌었고, 첫 점, 아, 그, 맞아, 맞아.
아까 먹었던 첫 점! 확실히 그 하라미 안창살은 딱 첫 점 딱 먹는 순간 아, 여기 고기가 참 좋은 고기네.
음, 음, 좋다. 그 오히려 그냥 고기만 먹으러 한번 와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우선 뭐 공간 자체가 룸이다 보니까 비즈니스 하기 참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예. 방해도 안 받고 서비스 직원도 밖에 나가 있고 하니까.
음, 음, 음. 오늘 너무 고생 많이 했습니다. 네, 했습니다.
네, 깜빠이.
네, 간발. 호시보 많이 찾아주세요. 네.
많이 찾아주십시오.
네, 또, 네. 야, 새벽 세 시에 지금 칼시합을 한번 체크 한번 해주세요.
잘 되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아 근데 칼이 이게 칼이 잘 들어야
어.
그치.
옆에가 나가는 게
음.
사과도 좋아해야 돼.
어때? 칼 만족해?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단면 양, 양파처럼 나오는 단면.
어. 어, 양파.
죽지 않았다. 저는 이렇게
제 지금 왼손으로
어, 다 같이.
한 손으로 하거든요, 지금.
느끼면서 하고 있는 거죠. 어. 왜냐면 우리나라 다 이렇게 하잖아.
어.
어.
저도 이렇게 했어요.
한 손으로 하니까.
어, 그 와중에 사과, 사과 맛있어.
맛있지?
그 와중에 사과가 맛있어.
맛있어요? 어.
음.
와.
아, 오, 파리 すごいね.
네. 자, 이렇게 자를 때 나는 그냥 쪼개서 쪼개서 그냥 쪼개서 먹는 게 제일 맛있긴 하기 때문에.
와.
어.
어.
오. <laughs>